자, 그러면 저희끼리 일단 좀 진도를 빼야 됩니다.
예.
바로 좀 가보겠습니다. 먼저 통일교 이슈부터 좀 다뤄볼까 하는데요. JTBC가 역시 JTBC답게 아주 훌륭한 보도를 했습니다.
아, 등불입니다. <laughs> 예.
아니, 웃을 일이 아니에요. 진짜로. 통일교가 2022년 대선 직전에 한학자의 지시로 100억 원대의 자금을 조성한 정황을 잡아버렸습니다.
와.
통일교 세계본부 2022년 회계보고서를 입수를 했거든요.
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022년 1월 24일에 통일교 세계본부 산하 효정글로벌 통일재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통일교 세계본부로 50억 정도, 정확하게는 58억 정도가 이제 전달이 된 것으로 일단 나와 있고요.
네. 네, 잠깐만요. 앞에 거 먼저 보여주시겠어요? 네. 요게 일단은 이게 먼저 발견이 된 거야.
어.
이 자료가 있는 거야, 문서가.
어, 네네. 예.
이걸 보면은 2022년 1월 24일 TPGC 해놓고 오른쪽에 보면 이제 50억 원 돼 있죠.
와, 예예.
TP가 뭐냐? True Parents, 참부모님.
예. 어?
참부모님. 다시 말해 한학자.
한학자.
한학자네.
네.
한학자의 지시로 50억 조성됐죠. 그리고 며칠 후에 1월 26일 역시 또 한학자의 지시로 약 49억 조성됐죠. 이게 이제 문건이 있었던 거야. 근데 자금 추적을 해봤더니 실제로 입금이 된 거예요.
네. 와.
예.
실제로 이 그대로 거의 입금이 됩니다.
예.
2022년 1월 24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통일교 세계본부 산하에 효정글로벌 통일재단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른바 통일교 세계본부로 58억이 이렇게 입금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입금이 될 때 아까 얘기한 TPGC 특별 프로젝트 1차 명목, 예, 이게 이제 TP가 True Parents 얘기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틀 뒤인 1월 25일, 정확하게 6일로 돼 있는데 여기 보면은 또 2차 TPGC 특별 프로젝트라는 명목으로 49억 7,899만 원이 지급이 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입금이 됐어. 요거는 이제 팩트입니다.
아, 예.
자, 요거는 합쳐서 이제 100억 정도 되기 때문에 이 100억이 통일교 세계본부로 입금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된 겁니다.
네. 100억이야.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 돈을 이제 특검은 어떻게 파악을 하고 있냐?
네네.
윤석열 후보에게 선거 자금으로 들어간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아.
그 근거가 있어요. 그냥 막 의심하는 게 아니라 윤영호의 부인 재정국장이잖아, 이 사람이.
예. 예.
이 재정국장하고 한학자의 비서실장하고 나눈 문자가 있었잖아. 그 문자를 근거로 아, 요게 윤석열 후보를 위한 자금이었구나 이렇게 의심하는 거예요. 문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그때 통일교 재정국장 이모 씨가 정원주 비서실장에게 어떤 문자를 보내냐면요.
참 어머님 트루페어런츠가 한학자 총재가 보수를 선택을 했었다. 그리고 윤영호가 이 해당 사명을 비밀리에 수행했었다. 이런 문자를 보내고요.
네.
역시 당시 선거를 앞두고 한학자 총재가 금전적인 지원을 했었다라는 문자까지 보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거 엄청 커졌어요, 일이.
100억이 대선 자금으로.
대선 자금으로 이 역대급이거든요.
그렇죠. 와.
이러다 보니까 국민의힘 소속 정치인들이 요새 방송 많이 나오잖아.
예. 네.
거기서 이거를 또 물타기를 하는 거야. 아니 원래 바보가 아닌 이상 저렇게 돈 줄 때는 안전장치로 양쪽에 다 준대.
<laughs>
그러면서 민주당 쓱 끌고 들어갑니다.
아.
자, 다시 문자 보여주세요. 보수를 선택했다고 나오잖아. 그런 건 안 먹힌다니까. 보수를 선택하셨어, 참 어머님이. <laughs> 참 어머님이 선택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자, 근데 윤영호 지금 여기가 윤영호가 대장인 곳이야.
예예.
세계본부니까 세계본부장이잖아 윤영호가.
그렇죠.
윤영호는 이 돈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느냐.
어어. 네.
윤영호는 계속 이거 워낙 큰 일이니까 말이 계속 바뀌어요.
어.
윤영호가 구속되기 전에 JTBC에서 한 말하고 특검에서 한 말이 달라요. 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그 구속되기 전에 윤영호가 JTBC랑 인터뷰를 하거든요.
예.
그때 윤영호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 북한에 코로나 백신을 보내기 위해서 예산을 책정을 한 것이다. 요렇게 JTBC 기자한테 얘기를 합니다.
음.
네.
그런데 특검 가서는 윤영호 진술이 바뀌어요. 아프리카 세네갈 선거 지원금으로 사용을 했다.
아, 이렇게 말이
아.
말이
말이
바뀌어. 이게
바뀝니다.
바뀌었네.
워낙 큰 일이니까.
예.
그런데 한겨레 신문이 또 야, 요거를 또 기가 막힌 보도를 또 했어요.
<laughs> 네.
윤영호가요, 1년 전부터, 그러니까 대선이 2022년에 있었죠.
어.
2022년 1년 전부터 대선 자금과 관련해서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윤영호의 특별보고 문건을 또 발견을 했습니다.
아. 뭔데, 뭔데.
문건 한번 볼까요?
자, 거기 보면은요. 특별 예산 해놓고 이 북한입니다.
예.
네.
북 및 대선 괄호 열고 500 요렇게 되어 있는데 통일교가 이 예산을 이제 요렇게 쓸 때
네.
예.
단위가 1,000만 원 단위입니다. 그러니까 저 500은 50억으로
50억.
어?
보시면 됩니다.
그 금액
50억입니다.
예.
맞잖아.
예, 이 50억이야.
예.
1년 전에.
아.
어떻게 할 거예요? 국민의힘 출신 두 분. 이건 역대급이죠, 근데.
역시
내 촉이 맞았던 것 같아. 왜냐하면 2022년 1월 5일 날 윤영호 당시 본부장이 권성동 의원을 여의도 중식당에서 만나잖아요.
네.
그리고 수첩에 메모를 한 거 보면 큰 거 한 장 서포트
큰 거 한 장 서포트.
네.
예.
맞아. 그때 의원님이 100억이라고 했어.
이렇게 써 있어요. 그렇지.
맞아.
이건 1억, 통일교가 사이즈가 있지.
의원님이 그렇게 하셨어.
장난하냐 지금 1억을 어떻게 큰 거 한 장으로 표현하냐.
아, 의원님이 이렇게
아.
예.
말씀하셨어 그때. 맞아.
예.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적어도 1억은 아니다 이게 큰 거 한 장이.
맞아.
그런데 이게 보면 1월 5일 그 만남 이후에 같은 달 24일, 25일에 합쳐서 100억 이상이 흘러 들어간 거잖아요.
예.
네.
자금이.
네.
그러니까 100개가 맞았던 거지.
아. 근데 지금 댓글에서는 그 아까 윤영호의 보고 그 500,
음.
네.
그 500억 아니냐고 의심하시네요. 댓글에서는 500억.
통상은 우리가 그냥 단위를 적지 않고 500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500은 500만 원이지 사실은. 근데
500원이지.
500원 갖고 요새 뭐 사 먹을 게 없어.
<laughs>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야 500만 빌려줘 할 때는 500만 원인데
500만 원이죠.
이 500억 같아 나도.
우리하고는 좀 수준이 다른 분들이니까 500만 원일 리는 없는 거고.
네.
아니 근데 한겨레 보도를 보면은요.
아. 예예.
통일교가 이런 특별 보고서를 이제 한학자에게 보고하려고 보고서를 막 쓰잖아요.
어어. 예.
네네네.
그때 이제 돈 단위 숫자가 저런 식으로 이제 500 써 있는데 그게 출발이 1,000만 원 단위로 출발한다 그러는 거죠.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뭐냐면 저도 이 기사를 보면서 솔직히 좀 의심했던 게 뭐냐면
네.
네.
예를 들어서 1000 이렇게 써 있어.
그렇죠.
그럼 요건 1000만 원이야.
그렇.
근데 1000만 원 이건 헷갈릴 일이 없잖아.
음음.
1000만 원, 1000.
네.
근데 500이라고 써놓고 이걸 50억으로 이해하기가 어렵잖아요, 직관적으로.
네.
사실 그래서 처음에 저도 500억으로 읽다가
예.
네.
한겨레가 그 뒤에 부분에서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해놓거든요.
네.
그래서 어라?
어.
<laughs> 이런 생각을 하긴 했었습니다.
아, 나는 그래 나도 좀 어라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진짜 그쪽 세계에서는 1,000만 원 단위로 썼는지 확인해 봐야죠.
이랬어.
통상 우리가 단위를 안 적고 뭐 500 하면 500만 원 아니면 거룩한 분들은 500억을 의미할 텐데 통일교는 또 독특한 시스템이 있나요?
네. 뭐 둘 중에 하나겠죠. 네. 통일교는 그냥 솔직히 레저 한번 즐기는데 도박하는데 600억이잖아.
음.
그렇지.
<laughs>
근데 대선이라고 하는 이 어마무시한 일에 50억은 좀 그렇지 않나?
내가 볼 때는 500억일 것 같아. 50억이면 너무 짜치지 이쪽 입장에서는.
500억이잖아. 너무 500억 같아.
예, 500억.
내 느낌은 그렇습니다.
저도 그 50억 갖고 뭘 하기에는 조금 예산이 빠듯한 느낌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저거는 일단 지금 100억은 확인이 됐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예.
그렇습니다.
500억까지 열어놓고 수사를 해야 된다는 게
아.
그렇습니다.
핵심이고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과거에 한나라당이 그 천막당사 했을 때가 이제 차떼기라고 했었어요. 차떼기.
차떼기.
예.
차로 해가지고 한 6, 700억을 갖다가 그냥 차체로 준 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요거는 이제 맘떼기죠, 맘떼기. 엄마의 용돈처럼 500억을 맘떼기.
아, 맘떼기 갑니다.
아.
맘떼기.
요거는 예, 엄마의 마음으로 참 어머니.
참 어머니.
그래서 TP
아, 네.
<laughs> 예.
프로젝트 지시기 때문에 한학자 100억은 일단 확보됐다.
네.
요거 500억까지 가야 됩니다.
확보됐어.
아, 그러네,
맘떼기.
그렇습니다.
그러네.
이거 엄청 큰. 근데 이게 지금 한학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국민의힘이 핵심이에요.
그렇죠.
국민의힘 어떡할 거야. 선거자금 100억을 최소
최소.
아, 이거는
통일교에서. 야, 이 미쳤다, 미쳤어.
통일교에서만 100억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잔잔바리 한 명만 더 잡고 가겠습니다. 한학자에게 올린 서신 보고라는 게 있는데 그 서신 보고를 보니까 국민의힘 요새 좀 눈에 거슬리던데 김정재 의원이 돈을 전달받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윤석열이 당선 3월 9일에 됐거든요.
3월 9일이죠?
그 바로 다음 날 2022년 3월 10일 작성된 서신 보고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그 통일교가 지역별로 5개 지구장이 있는데요. 그 한 지구장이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시도지사, 시의원, 도의원을 당선시켜서 대선 지방선거 승리로 신통일한국 환경권을 확보해야 한다.
어.
거창하네.
예.
<laughs>
자, 그러면서 또 이제 뒤에 내용이 있습니다.
<laughs>
예.
여성 최초 경북도당 위원장을 맡은 김정재 위원장, 한반도 평화 서밋 책자, 한일 해저터널 정책 제안서와 함께 후원금을 전달했다.
자, 김정재한테 현안과 함께 통일교 현안과 함께 돈을 넣어줬다는 거야.
와. 와, 돈 좋네.
이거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현안과 함께 돈을 넣어줬다.
일단 공식 후원금으로 들어간 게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고, 그러니까
공식후원금.
개인 후원금 한도는 500만 원이거든요.
네.
500억은 아니고 500만 원입니다.
네.
그래서 그 통일교 지구당 그 위원장, 뭐 지구위원장이라고 그랬나요?
예.
그 뭐라 그랬죠?
도당위원장.
지구장.
네.
지구장, 통일교.
아, 통일교
통일교는
네.
지구장.
지구장이라는 용어를 쓰니까 지구장 내지는 뭐 하여튼 그 측근 그룹에서 공식 후원금 계좌로 들어간 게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고, 만약에 공식 후원금 계좌에 들어간 게 없다.
예. 예. 네.
국회의원 후원금이 보통은 1년에 1억 5천만 원이 한도예요. 개인당으로는 500만 원이 한도고.
예.
그런데 선거가 있는 애는 물론 3억까지 거둘 수 있는데 공식 후원금이 없다 그러면 이거는 비공식 후원이 들어갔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그럼 그건 뇌물이네요.
정치자금법, 적어도 정치자금법 위반의
최소.
위반 최소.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근데 뇌물까지도 열어놓고 이제 수사를 해야 되는 거고, 왜냐면 현안이 또 나왔으니까
아. 네.
네네네.
직무 관련성도 살펴는 봐야 되는데 결국에는 여기서 하나 우리가 풀리는 의문은 뭐냐면요.
네.
윤석열 체포영장 방해할 때, 집행 방해할 때 떠올려 보시면 국민의힘 의원들 한 40명이 가가지고 그 앞에서 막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나경원이
46명.
그때 사람들이 막 이상했거든요.
갔죠.
아니 왜 저렇게까지 다 저렇게 연결 돼가지고 이상한 짓을 하느냐.
저는 이거 김정재 의원이 적나라하게 보여줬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돈 받아먹은 사람들이 꽤 많기 때문에 윤석열부터 인계철선으로 수사를 막아야 자기들한테까지 불똥이 안 튄다라는 그 확신 속에 윤석열 지키기 나갔던 거 아닌가.
아. 아. 네.
1차 체포저지 때 김정재 나갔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40명이 나갔다라는 것은 저는 요게 돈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예. 아.
네.
저는 이거 앞으로 파장이 엄청날 것 같은데요.
엄청난 거야.
예, 다 열어놓고 수사 싹 해야 됩니다.
아, 이거
대청소해야 됩니다.
더 나오겠다, 더 나오겠어.
엄청납니다. 네. 자, 통일교 이야기하니까 갑자기 오랜만에 완전히 잊혀졌는데 며칠 사이에 권성동이, 아니 그 의원님이 어느 방송에 나와가지고 권성동이는 지금 거기 방이 없어가지고 혼거방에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던데 그 뭐
예. 권성동.
예.
근거가 있는 말씀이에요?
아니 제가 들었어요. 그렇게.
독방이 아니고 그 조폭들하고 같은 방에.
예. 조폭하고 같이 있는지 사기꾼하고 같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형 바람 아니야? <laughs>
독방이 아닌 혼거방에 수감되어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매우 힘들어한다고.
아, 매우 힘들어한답니까?
오.
당연히 힘들지.
야, 이거는 참 희소식입니다.
당연히 힘들지.
<laughs> 아, 행복해.
아, 이 정의 구현이죠. 자, 권성동이가 어제 이제 특검에 나와가지고 조사를 받았는데, 뭐 조사 뭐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네.
일단 그 90분 만에 끝났습니다.
본인이 안 하겠다고 한 것 같은데.
본인이 안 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렇게 혼거실에 있으면은 차라리 조사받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더
아, 그게 나을 텐데.
아, 그거는 하나 설명을 해드릴게.
이상 이제 네네.
그 들어가는 시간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조사가 일찍 끝난다고 그 사람 먼저 서울구치소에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아. 아, 그래요?
아니 같이
그러면?
버스로 다니.
나왔다 같이 들어가요.
아.
아, 같은 버스 타고?
왜냐면 그렇지.
아, 그래요?
예, 그 사람만 위해서 따로 차량을 운용할 수가 없잖아요.
아, 그래요?
예.
그 김건희는 따로 가는 것 같던데?
거기는 조금 예외적인 것 같아요.
<laughs> 아, 뭐야 그게?
거기는 아직까지는 약간 예외적인
아, 그래요?
뭐 예우가 좀 있나요?
것 같아. 예.
김건희 프리미엄.
예.
그래서 한 90분 했는데 뭐 어떤 얘기 했답니까?
<laughs>
자, 일단 그 전에 이제 특검 조사에서요, 권성동도 뭔가를 좀 인정을 하긴 했습니다.
오, 최초네.
윤석열하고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 이 두 사람의 만남을 주선을 했다는 거는 특검에서 인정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2022년 3월 22일에 자기가 윤영호를 인수위 사무실로 데리고 가서 그때 당선자 신분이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윤석열을 만나게 해줬다 이런 취지로 권성동이 진술을 했고요.
네.
다만 통일교로부터 금품을 받은 적은 없다라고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예.
돈 안 받고 왜 움직인 거야?
<laughs> 아무튼 그런 정도로만 지금 권성동이 진술한 것으로 되고 있습니다.
예.
아니 돈 안 받고 그럼 내가 권성동이한테 아, 나 좀 당선인 좀 잠깐 좀 만나게 해달라고 하면 그 만나게 해주냐고.
말도 안 되지.
말이 안 되잖아 그런 얘기 자체가.
근데 실제로 말이 안 되는 게 3월 22일에 윤영호를 데리고 인수위 사무실로 가서 윤석열을 만나게 해줬잖아요. 바로 그날이 그 통일교 본진에 가서 권성동이 쇼핑백 받은
네, 맞아요.
예예예.
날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권성동 오랜만에 한번 근황을 체크해봤고요. 지금부터는 그러면.